그리고 싱싱이님이 역시 또 유럽 취미, 취업, 이민, 취업 및 이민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어요. 만 삼십일 세, 이분은 이미 컴퓨터과학과 학사를 졸업하셨어요. 희망국가는 영국, 네덜란드, 개발 이 년차, 어, 경력, 전공 다 좋습니다. 어학 능력은 아직은 조금 부족하신 모양이에요. 아이엘츠 공부 중. 그 다음에 자금도 석사 학비, 석사 기간 동안 생활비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아주 좋습니다. 근데 영국 경우는 석사 기간 일 년, 졸업 후 취업 비자 이 년으로 시간적 측면에서 매우 메리트가 있다 생각되고, 네덜란드 경우는 석사 기간 이 년, 졸업 후 취업 비자 일 년밖에 안 주죠. 오리엔테이션 뭐 이요? 뭐 이렇게 주던가? 아니야, 이 명칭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영국에 부족하지만 내가 결과적으로 살고 싶은 나라는 네덜란드이다. 석사 기간은 예, 영국은 학비가 비싸요. 네덜란드는 이 년이지만 비용이 더 저렴할 거예요. 이게 이제 중요한, 여기서 이미 여기서 어느 정도 정답이 나와요. 영국뿐이 아니라 사실은 대부분의 영미권의 이런 유학생들을 받아주는 학원, 대학원 과정들이 비즈니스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뭐 뭐라 비즈니스 과정이라기보다도 일종의 영업을 하는 거예요. 유학생들 데려다가. 그리고 그 졸업 후에 취업이 잘 될지 어떨지는 책임은 안 져요. 솔직히 말해서. 책임은 안 져요. 이거 영국 학비, 미국 학비, 호주 학비, 뭐 캐나다 학비가 굉장히 최근 한 오 년, 십 년 동안 급격하게 인상이 됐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중국에서 학생들이 무지하게 넘어와서 그래서 학비가 말도 안 되게 비싸졌어요. 예전에 비해서. 저 옛날에 호주에서 유학할 때는 아직 중국 유학생들이 조금 덜 오던 시절이었거든요. 뭐 너무 옛날이지만 뭐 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반이니까. 그래서 저 옛날에 얼마 냈냐면 일 년 학비가 만 이천 불 냈어요. 호주 달러로 만 이천 불. 호주 달러로 만 이천 불이면은 천만 원이 안 됐어요. 환율이 좋으면, 환율이 나쁘면 천만 원 정도 되고. 근데 지금은 한 삼천만 원 해요. 호주 학비가. 왜? 그냥 대충 허접하게 학, 학교, 학과정 개설해도 뭐 중국, 뭐 인도, 동남아시아 애들이 우르르 등록을 하니까. 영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 학교의 학과정의 퀄리티가 어떨지 제가 장담을 못 하겠어요. 영국이라는 나라가 하, 그래도 금융 서비스는 아직까지는 뭐 세계에서 탑을 달리고 있고, 금융 서비스와 아이티는 밀접한 연관이 있으니까 뭐 영국의 컴퓨터 과정, 뭐 대학원 과정이 뭐 나쁘다 그거는 아닌데, 그렇다고 막 또 아주 앞서 나가는 좋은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좀 그렇거든요.
차라리 네덜란드가 엔지니어링, 제조업 이런 게 더 발달했기 때문에 네덜란드의 대학원 과정이 더 좋아요. 문제는 네덜란드 대학원 졸업하고 취업을 시도했는데 그 기간이 일 년밖에 없다. 그게 좀 아쉽고, 또 근본적으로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네덜란드는 경력 오 년을 쌓아야지 영주권 전환이 가능해요. 혹시 학사 대학원 다니는 동안의 그 기간을 그 영주권이나 시민권 신청에 필요한 거주기간으로 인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만 인정을 받아요. 결국 경력 사 년을 쌓아야지 영주권이건 시민권이건 승산이 있다는 거예요. 대학원 이 년, 구직활동 얼마 걸릴지 몰라요. 그리고 뭐 취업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경력 사 년 이상을 쌓아야 돼요. 육 년에서 칠 년 걸린다는 얘기예요. 영주권, 시민권까지. 그 사이에 어떤 사건 사고가 생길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네덜란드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영주권, 시민권까지 가는데 엄청난 시간과 장애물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라면은 이거 그냥 독일로 가시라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네덜란드나 독일이나 뭐 사회 구조나 뭐 이런 뭐 대학교의 학비나 오히려 독일은 학비가 더 저렴하거나 무료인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영어로 수업하는 아이티 대학원 과정이 있어요. 그리고 독일에서는 영주, 뭐야, 대학원 졸업하고 경력 이 년만 쌓으면 영주권 준단 말이에요. 심지어 네덜란드, 아니, 독일은 지금 이민법 바꿔가지고 삼 년 만에 시민권 준다고 되어 있어요. 즉, 독일에서 시민권 받고 네덜란드 넘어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심하게는. 이런 보이지 않는 장벽들, 장애물들이 나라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네덜란드하고 독일하고 다른 나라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더, 네덜란드가 영어로 더치라고 하잖아요. 독일은 Deutsch라고 하고, 더치하고 Deutsch하고 뭐가 달라요? <laughs> 굉장히 언어도 비슷하고 사실은 아, 사람들의 성향은 아, 이제 뭐 당사자들은 좀 다르다고 얘기하겠지만 제가 보기엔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 옛날에 미국 그 소프트웨어 회사에 처음 취업을 했을 때 미국계 디트로이트에 본사가 있는 어떤 다국적 소프트웨어 회사에 취업을 했었는데 우리 내 보스의 보스가 독일 아니 네덜란드 사람이었어요. 한스 브라우라고. <laughs> 근데 그냥 우리 회사에서는 다 독일 병정이라고 불렀어요. 네덜란드는 독일의 왼손, 독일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네덜란드는 정말 독일 사람, 독일군한테 막 몇천 명이 그냥 민간인 죽고 뭐 학살되고 뭐 옛날에 무슨 뭐 벌지 대전투 뭐 이럴 때 보면은 아니 마켓 가든 작전 뭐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어? 영국군 미군 도왔다고 민간인 학살 엄청 했거든요, 독일군들이. 처음 네덜란드 철들어갈 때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사실 네덜란드 사람들하고 독일 사람들하고 사실은 원한이 깊은데 우리 동양인이 보기에는 네덜란드 사람이나 독일인이나 그냥 다 네덜란드 사람도 그냥 독일 군가처럼 보인다 이거예요. 독일, 독일인처럼. 그래서 아무튼 포인트 뭐냐? 자, 예를 들어서 아헨에 영어로 수업하는 대학원 과정이 있는지 제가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자, 아헨이 여기 있어요. 여기가 마스트리트예요. 뭐 마스트리트 조약 뭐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네덜란드예요. 네덜란드의 나름 중요한 도시예요. 자, 마스트리트에서 아헨까지 차로 얼마나 걸리느냐? 마스트리트에서 또 빨리 안 뜨니 얘가 이렇게 길찾기. 이게 방송을 할 때는 컴퓨터 능력이 많이 떨어지네요. 맞나? 이게 스펠링이? 삼십팔 분 걸려요. 대도시 아헨에서 마스트리트까지 삼십팔 분. 이 정도면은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예요. 한국에서 용인에서 뭐 서울 출퇴근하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서울 시내나 뭐 강남이나. 그거보다 빠르잖아요. 아인토벤에서 이거 뭐 뮌헨 글라드바한가? 바한가? 이게 뭐 뒤셀도르프 근처 뭐 쾰른 뭐 이런 데서 요거 한 1시간 몇 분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출퇴근은 어렵지만 요런 지역에 있는 어떤 영어로 수업하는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 여기서 사-, 생활하면서 네덜란드 왔다 갔다 하는 거, 주말마다 네덜란드 왔다 갔다 하는 거 별일 아니라는 거예요. 여긴 사람들이 주로 아울렛 어디 가는 줄 알아요? 여기 루르몽트라고, 이거 발음이 정확하게 네덜란드로 어떻게 하는지 제가 헷갈리는데 그냥 다들 루르몬트 아울렛이라고 그래요. 여기 가가지고 아울렛 쇼핑하고 그래요. 뒤셀도르프, 쾰른 사는 분들이. 그리고 심지어 여기 사는 분들이 무슨 해산물 사겠다고 주말 되면은 여기까지 갔다 오는 분들도 있어요. 이 바닷가까지. 여기 해산물이 네덜란드가 더 좋거든요. 독일은 해산물 살려면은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뭐 브레머하벤인가 무슨 뭐 함부르크 뭐 이런 데까지 가야 된다고요. 어디가 더 가깝겠어요? 네덜란드가 가깝지. 그래서 네덜란드를 꼭 가야겠다면은 영국보다는 네덜란드가 낫다. 하지만 네덜란드보다는 리스크가 독일에서 석사학위를 하고 독일에서 취업을 해서 독일 시민권 영주권을 빨리 해결한 다음에 네덜란드로 가는 게 더 유리할 것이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싱싱이님한테. 믿기지 않겠지만 저희 집은 중국 뭐 북경오리 먹고 싶으면은 네덜란드 헤이그 가서 먹어요. 뭐 딤섬 잘하는 집 가고 싶으면 어디 아인토벤 가고. 거기가 더 그 네덜란드에 유독 이상하게 중국 이민자들이 가장 유럽에서 먼저들 넘어와가지고 홍콩 이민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옛날 무슨 뭐 동인도 회사 뭐 이런 거하고 연관이 있는지 네덜란드에 가면 이상하게 중국집들이 많이 발달해 있어요. 인도네시아 음식점도 잘하는 데들이 많고. 그래서 사실은 베네룩스, 독일 뭐 이런 데들은 사실은 거의 하나의 나라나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그 나라들 중에서 영주권, 시민권을 빨리 확보할 수 있는 나라에서 공부를 하고 취업을 도전하는 게 리스크가 적을 것이다. 이거를 꼭 좀 싱싱이님이 이해하시고 최종적으로 계획을 세우시고 실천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